잘못한 걸 깨달을 때는 깊이 눈물이 흐릅니다. 내가 진짜로 잘못한 게 내가 느껴질 때는 눈물이 깊이 흐를 때. 그럼 눈물이 안 날 때는 뭡니까? 설 알은 겁니다. 잘못한 걸 알아도 이 잘못 짚어서 그걸 가지고 지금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, 진짜 네 잘못을 찾게 되면 이것을 위해서 100일 동안 노력을 하는 겁니다. 내가 진짜 무엇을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찾아보리라. 이러고 내가 이렇게 왜 어렵게 사는지 정확하게 찾아보리라. 내가 왜 힘드는지 정확하게 찾아보리라. 이게 100일 동안 내가 노력을 하며 찾으니까, 바르게 노력을 하면 내 잘못이 만져집니다. 이때 우리가 한 40일을 한다든지 70일을 한다든지 요렇게 깊이 찾다 보면 70일 안에는 분명히 일어납니다. 피눈물이 흐릅니다. 가슴 속에서 흐르는 눈물이 흐른다. 모르고 했더라도 이 원리만 알고 내가 100일 동안 노력하고 있으면 가슴에 진짜로 맺힌 눈물이 흐릅니다. 한 번 눈물이 흐르고 또 흐르고 내가 몇 번은 눈물을 흘러야 무릎을 꿇고 잘못했습니다. 한마디 나오는 거예요. 백의민족이고 홍익 인간들은 무릎을 계속 꿇는 것이 아니고 깊게 깊은 무릎을 꿇는다. 한 번이면 좋다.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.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내가 잘난 체하고 살았으니 용서해 주십시오. 지금부터 노력하겠습니다. 한 번 네 무릎을 꿇을 때 아버지는 웁니다. 이게 자식을 사랑하는 우리도 그렇지 않던가. 이게 신이고 천지어보이지. 너가 반성을 하고 무릎을 꿇고 그 눈물을 보니 나는 찢어지고 너를 품어나가는 것은 이건 당연한 것이다. 내 자식이 얼마나 아깝지 않던고 거룩하지 않던고. 그게 진짜 신중의 신이 우리를 보살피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이 법을 만나기 위해서 수백 번 윤회한 자도 있고 수십 번 윤회한 자도 있고 오늘날 이 후천시대의 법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는 윤회를 하면서 성장을 해온 거예요. 후천시대에 대해서 마지막 수행자가 법을 들고 나올 것이니 나를 갈고 닦은 자는 그 법을 만날 것이다. 이것은 천년 만년 전부터 선지식들이 한 소리입니다. 이제 후천시대가 왔고 인류의 법은 지금부터 나오는 겁니다. 법을 만났을 때는 내가 그 법을 받아들이면 너는 빛난다.